구약성경 신명기 27장과 28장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세워서 건축해야 할 두 개의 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전히 하나님의 어떠하심이죠. 돌의 속성과 또 그 돌 의미, 또 세운다, 쌓는다, 건축한다라는 의미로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두 개의 돌로 또 표현한 귀한 말씀, 신명기 27장과 28장을 또 읽고 오늘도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틀어주시죠.
제67일 신명기 27장에서 28장 언약에 따른 복과 저주. 에발산과 그리심산에 서서 복과 저주의 말씀을 선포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순종에 따른 복의 길을 선택해야 합니다. 신명기 27장. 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명령을 너희는 다 지킬지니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는 날에 큰 돌들을 세우고 석회를 바르라. 요단을 건넌 후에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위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네가 들어가기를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하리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거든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돌들을 에발산에 세우고 그 위에 석회를 바를 것이며 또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 곧 돌단을 쌓되 그것에 쇠 연장을 대지 말지니라. 너는 다듬지 않은 돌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을 쌓고 그 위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릴 것이며 또 화목제를 드리고 거기에서 먹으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 너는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돌들 위에 분명하고 정확하게 기록할지니라. 모세와 레위 제사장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아 잠잠하여 들으라. 오늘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백성이 되었으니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명령과 규례를 행할지니라. 모세가 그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가 요단을 건넌 후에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요셉과 베냐민은 백성을 축복하기 위하여 그리심산에 서고 루벤과 갓과 아셀과 스불론과 단과 납달리는 저주하기 위하여 에발산에 서고 레위 사람은 큰 소리로 이스라엘 모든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장색의 손으로 조각하였거나 부어 만든 우상은 여호와께 가증하니 그것을 만들어 은밀히 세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응답하여 말하되 아멘 할지니라. 그 부모를 경홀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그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맹인에게 길을 잃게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객이나 고아나 과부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그 아버지의 아내와 동침하는 자는 그 아버지의 하체를 드러냈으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짐승과 교합하는 모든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그의 자매 곧 그의 아버지의 딸이나 어머니의 딸과 동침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장모와 동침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그의 이웃을 암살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무죄한 자를 죽이려고 뇌물을 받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이 율법의 말씀을 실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신명기 28장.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여 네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해 일어난 적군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네 창고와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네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니 이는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할 것임이니라. 땅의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이름이 너를 위하여 불리는 것을 보고 너를 두려워하리라. 여호와께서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사 네 몸의 소생과 가축의 새끼와 토지의 소산을 많게 하시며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땅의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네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니 오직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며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그 말씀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면 이와 같으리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를 것이니 네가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으며 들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요 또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저주를 받을 것이요 네 몸의 소생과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소와 양의 새끼가 저주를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으리라. 네가 악을 행하여 그를 잊음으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여호와께서 저주와 혼란과 책망을 내리사 망하며 속히 파멸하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네 몸에 염병이 들게 하사 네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마침내 너를 멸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폐병과 열병과 염증과 학질과 한재와 풍재와 썩는 재앙으로 너를 치시리니 이 재앙들이 너를 따라서 너를 진멸하게 할 것이라. 네 머리 위에 하늘은 놋이 되고 네 아래의 땅은 철이 될 것이며 여호와께서 비 대신에 티끌과 모래를 네 땅에 내리시리니 그것들이 하늘에서 네 위에 내려 마침내 너를 멸하리라. 여호와께서 네 적군 앞에서 너를 패하게 하시리니 네가 그들을 치러 한 길로 나가서 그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할 것이며 네가 또 땅의 모든 나라 중에 흩어지고 네 시체가 공중의 모든 새와 땅의 짐승들의 밥이 될 것이나 그것들을 쫓아줄 자가 없을 것이며 여호와께서 애굽의 종기와 치질과 괴혈병과 피부병으로 너를 치시리니 네가 치유받지 못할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너를 미치는 것과 눈 머는 것과 정신병으로 치시리니 맹인이 어두운 데서 더듬는 것과 같이 네가 백주에도 더듬고 네 길이 형통하지 못하여 항상 압제와 노략을 당할 뿐이리니 너를 구원할 자가 없을 것이며 네가 여자와 약혼하였으나 다른 사람이 그 여자와 같이 동침할 것이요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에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포도원을 심었으나 네가 그 열매를 따지 못할 것이며 네 소를 네 목전에서 잡았으나 네가 먹지 못할 것이며 네 나귀를 네 목전에서 빼앗겨도 도로 찾지 못할 것이며 네 양을 원수에게 빼앗길 것이나 너를 도와줄 자가 없을 것이며 네 자녀를 다른 민족에게 빼앗기고 종일 생각하고 찾음으로 눈이 피곤하여지나 네 손에 힘이 없을 것이며 네 토지 소산과 네 수고로 얻은 것을 네가 알지 못하는 민족이 먹겠고 너는 항상 압제와 학대를 받을 뿐이지니 이러므로 네 눈에 보이는 일로 말미암아 네가 미치리라. 여호와께서 네 무릎과 다리를 쳐서 고치지 못할 심한 종기를 생기게 하여 발바닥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이르게 하시리라. 여호와께서 너와 내가 세울 네 임금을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나라로 끌어가시리니 네가 거기서 목석으로 만든 다른 신들을 섬길 것이며 여호와께서 너를 끌어가시는 모든 민족 중에서 네가 놀람과 속담과 비방거리가 될 것이라. 네가 많은 종자를 들에 뿌릴지라도 메뚜기가 먹음으로 거둘 것이 적을 것이며 네가 포도원을 심고 가꿀지라도 벌레가 먹음으로 포도를 따지 못하고 포도주를 마시지 못할 것이며 네 모든 경내에 감람나무가 있을지라도 그 열매가 떨어짐으로 그 기름을 네 몸에 바르지 못할 것이며 네가 자녀를 낳을지라도 그들이 포로가 되므로 너와 함께 있지 못할 것이며 네 모든 나무와 토지 소산은 메뚜기가 먹을 것이며 너희 중에 우고하는 이방인은 점점 높아져서 네 위에 뛰어나고 너는 점점 낮아질 것이며 그는 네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그에게 꾸어주지 못하리니 그는 머리가 되고 너는 꼬리가 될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고 내게 명령하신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므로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와서 너를 따르고 네게 이르러 마침내 너를 멸하리니 이 모든 저주가 너와 네 자손에게 영원히 있어서 표징과 훈계가 되리라. 네가 모든 것이 풍족하여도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네가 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모든 것이 부족한 중에서 여호와께서 보내사 너를 치게 하실 적군을 섬기게 될 것이니 그가 철 멍에를 네 목에 매어 마침내 너를 멸할 것이라. 곧 여호와께서 멀리 땅 끝에서 한 민족을 독수리가 날아오는 것 같이 너를 치러 오게 하시리니 이는 네가 그 언어를 알지 못하는 민족이요 그 용모가 흉악한 민족이라. 노인을 보살피지 아니하며 유아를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네 가축의 새끼와 네 토지의 소산을 먹어 마침내 너를 멸망시키며 또 곡식이나 포도주나 기름이나 소의 새끼나 양의 새끼를 너를 위하여 남기지 아니하고 마침내 너를 멸절시키리라. 그들이 전국에서 네 모든 성읍을 에워싸고 네가 의뢰하는 높고 견고한 성벽을 다 헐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의 모든 성읍에서 너를 에워싸리니 네가 적군에게 에워싸이고 맹렬한 공격을 받아 곤란을 당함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자녀 곧 네 몸의 소생의 살을 먹을 것이라. 너희 중에 온유하고 연약한 남자까지도 그의 형제와 그의 품의 아내와 그의 남은 자녀를 미운 눈으로 바라보며 자기가 먹는 그 자녀의 살을 그중 누구에게든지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 적군이 네 모든 성읍을 에워싸고 맹렬히 너를 쳐서 곤란하게 함으로 아무것도 그에게 남음이 없는 까닭일 것이며 또 너희 중에 온유하고 연약한 부녀 곧 온유하고 연약하여 자기 발바닥으로 땅을 밟아보지도 아니하던 자라도 자기 품의 남편과 자기 자녀를 미운 눈으로 바라보며 자기 다리 사이에서 나온 태와 자기가 낳은 어린 자식을 남몰래 먹으리니 이는 네 적군이 네 생명을 에워싸고 맹렬히 쳐서 곤란하게 함으로 아무것도 얻지 못함이니라. 네가 만일 이 책에 기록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라 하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네 재앙과 네 자손의 재앙을 극렬하게 하시리니 그 재앙이 크고 오래고 그 질병이 중하고 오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네가 두려워하던 애굽의 모든 질병을 네게로 가져다가 네 몸에 들어붙게 하실 것이며 또 이 율법책에 기록하지 아니한 모든 질병과 모든 재앙을 네가 멸망하기까지 여호와께서 네게 내리실 것이니 너희가 하늘의 별같이 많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함으로 남는 자가 얼마 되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을 행하시고 너희를 번성하게 하시기를 기뻐하시던 것 같이 이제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망하게 하시며 멸하시기를 기뻐하시리니 너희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뽑힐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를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만민 중에 흩으시리니 네가 그곳에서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목석 우상을 섬길 것이라. 그 여러 민족 중에서 네가 평안함을 얻지 못하며 네 발바닥이 쉴 곳도 얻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거기에서 네 마음을 떨게 하고 눈을 쇠하게 하고 정신을 산란하게 하시리니 네 생명이 위험에 처하고 주야로 두려워하며 네 생명을 확신할 수 없을 것이라. 네 마음의 두려움과 눈이 보는 것으로 말미암아 아침에는 이르기를 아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다 할 것이요 저녁에는 이르기를 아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리라. 여호와께서 너를 배에 싣고 전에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다시는 그 길을 보지 아니하리라 하시던 그 길로 너를 애굽으로 끌어가실 것이라. 거기서 너희가 너희 몸을 적군에게 남녀 종으로 팔려 하나 너희를 살 자가 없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어떠하심, 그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잊지 않는 게 중요하거든요. 무너지지 않는 게 중요하거든요. 견고하고 튼튼하게 세우는 게 중요하거든요. 아성을 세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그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거죠. 하나님의 어떠하심이 무너지지 않는 것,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견고하게 세우는 것. 그래서 오늘 본문 신명기 27장과 28장, 먼저 27장에서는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위하여 견고하게 세워질 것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말씀의 돌, 제단의 돌입니다. 왜 돌일까요? 돌로 소개가 되고 있는 에벤이라는 단어, 여러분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에벤이라는 말이 들어간 게 에벤에셀, 그렇죠? 에벤이라는 말은 돌인데, 근데 이 돌이 돌 기둥, 보석, 돌판, 십계명 돌판 있죠? 그것도 이 에벤이에요. 그 다음에 돌 제단, 제단 쌓을 때 야곱이 길가에서 쌓은 제단. 돌, 옛날에는 제단을 다 돌로 쌓았으니까 이 에벤 할 때 그 에벤이 그 돌단을 이야기하고 돌 제단을 이야기합니다. 심지어 이 보석 같은 거는 땅에 있는 돌에서 캐내는 거기 때문에 그 보석도 에벤이라고 그래요. 돌입니다. 그 다음에 돌 기둥 이야기합니다. 자, 이 모두가 다 돌기둥, 보석, 돌판, 돌제단 이미 성경에 다 어떤 의미인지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그냥 굴러다니는 돌멩이의 의미가 아니라 잘 보십시오. 돌기둥, 보석, 돌판, 돌제단 다 어디 쓰는 거예요. 물론 다른 데 쓸 때도 있어요. 그런데 이걸 다 똑같은 에벤으로 씁니다. 근데 이 에벤이 다른 데 쓰일 때도 있어요. 돌 우상이요. 그때도 돌이에요. 그것도 돌이에요. 이 돌이 어디에 쓰이느냐에 따라서 그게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거냐, 하나님이 정결하게 세워서 마치 보석을 땅에서 캐낸 것 같은 보석과 같은 존재가 되느냐, 돌 제단이 되어 하나님을 예배하는 제단이 되느냐, 돌 기둥이 되어 떠받치는 기둥이 되느냐, 아니면 세 맞습니다. 우상과 같이 돌을 깎아서 만든 새긴 우상이 되느냐. 이거예요. 이 에벤이라는 말이 어디서부터 왔느냐면 바나라는 히브리어에서 왔어요. 바나. 그런데 이게 바나는 뭐냐면 건축한다, 세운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돌은 굴러다니는 게 의미가 없어요. 세우는 데 의미가 있어요. 아, 그러면 하나님이 어떠하심을 집중할 때 두 개의 돌이 나옵니다. 오늘 27장에 바로 에발산에 세워서 돌 기둥 석회 바르고 거기다 하나님 말씀 새기는 거예요. 다른 거 아니고요. 그 기둥은 뭐냐면, 왜 돌이냐면 돌은 변함이 없습니다. 묵직해요. 무게가 있어요. 세워놓는 거예요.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새기면 지워지지 않는 거예요. 그와 같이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위하여 우리는 그 돌이 되어 세워지고 그 삶이 돌멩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거기다가 새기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위하여 세운 첫 번째 세운 돌은 에벤, 바로 그 돌은 하나님의 계명의 말씀을 새기기 위하여 세운 돌이에요. 그 말씀의 돌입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께 제사하기 위하여 쌓는 돌이에요. 첫 번째는 세운 돌이고요. 두 번째는 쌓는 돌입니다. 이 쌓는 돌은 돌을 여러 개를 연이어 가지고선 어긋나게 내지는 제대로 해가지고서 이렇게 겹겹이 쌓아가지고선 무너지지 않게 하는 데 의미가 있잖아요. 그 말씀의 돌은 쓰러지지 않는 데 의미가 있잖아요. 아주 견고하게 세우고, 또한 제단의 돌은 어긋 맞추고 어긋 맞추고 해서 무너지지 않게 해서 그 제단에다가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는 데 쓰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위하여 두 가지 잊으시면 안 됩니다. 견고하고 튼튼하게 세워야 될 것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 말씀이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집중하도록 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그 말씀이 아니면 불가능합니다. 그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러주신 계시의 말씀이고요. 우리가 그 말씀에 반응하는 게 뭐냐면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를 통하여 우리의 어떠함을 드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예배를 통하여 인정하고 고백하고 그것을 누리는 자리가 예배의 자리예요. 그래서 예배에 뭘 노리고 와가지고 내가 예배를 드리면 내게 어떤 것이 얻어지겠거니? 아니, 절대 아닙니다. 그걸 견고하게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어떠하심 두 가지입니다. 말씀과 예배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감을 잡는 사람들은 이 두 가지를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물론 오늘날은 이 예배 시간에 말씀과 기도가 다 충분히 정리가 되면서 그 속에서 다 절차가 이루어집니다만 상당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뜻을 일러주시고 계시하신 말씀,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에게 어떠하심으로 고백하는 그 예배인 제사, 이 두 가지. 그래서 말씀과 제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놓지 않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집중한다, 뭐 내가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관심, 내가 하나님의 어떠하신 분이라는 걸 안다, 믿는다, 말로만 수두룩하게 하지만 실상 신앙생활 하는 것 자체를 보시면 알 수 있어요. 말씀 놓다, 예배 놓는다, 절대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관심 없는 거예요. 다 자기의 어떠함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이 두 개의 돌이 세워지는 게 아니라 가끔 하나씩 세워놓고는 그렇게 <laughs> 생색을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어떠하심이 아니라 나의 어떠함이, 내가 예배 드렸다 이거예요. 내가 말씀대로 살고 있다는 얘기예요. 내가 말씀 알고 있다 이런 얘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돌을 세우는 게 아니라 자기를 세우는 거예요. 이 뭔 얘기인지 이제 이해가 되실 거예요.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집중하기 위하여 세울 두 개의 돌을 언급합니다. 하나는 에발산에 세운 말씀의 돌이에요. 거기다가 말씀을 차곡차곡 세우는 것, 새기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는 하나님께 제사 드리기 위해 세우는 제단의 돌입니다. 여러분, 그 돌이 뭡니까? 돌이 내 삶이고 돌이 나예요. 그래서 내가 그걸 세워갑니다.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집중하기 위해 말씀과 예배에 집중하는 거예요. 그리고 에발산과 그리심산 이야기를 하면서 계속해서 27장에서 상당히 자주 등장하는 개념이 뭐냐면 아멘이라는 거예요. 아멘. 복과 저주를 선포합니다. 그런데 그 뒤에 따라옵니다. 아멘 할지니라, 아멘 할지니라, 아멘 할지니라, 아멘 할지니라. 계속 나와요. 아멘 할지니라.
이 아멘이라는 말의 뜻이 뭔지 아시죠? 아멘이라는 말은 확실하다, 진실로 그렇습니다, 정말이네요, 진짜네요. 예, 뭐예요? 예, 저도 놀랬어요. 이 아멘이 여기 나올 줄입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하나님이 정말 그러네요, 이런 얘기인 거예요. 이 아멘은 하나님 정말 그러네요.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예, 정말 그런 분이시네요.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그런 분이 맞습니다. 예, 나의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아멘. 그래서 진실로 그렇습니다. 동의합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제가 동의합니다. 이런 얘기인 거예요. 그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임에 제가 동의합니다. 아멘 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라고요? 말씀에 돌 세우고 제단에 돌을 세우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집중한다는 거예요. 자신의 어떠함을 내려놓고 하나님에 대하여 예만 있다라는 말은 바로 요걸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하여 아니요가 아니라 하나님에 대하여 예, 하나님 그런 분이 맞습니다라고 아멘, 아멘, 아멘 하는 거예요. 그런데 28장으로 넘어오면, 27장도 마찬가지입니다만 28장으로 넘어오면 저주에 대해서 언급을 해요. 주로 다 저주에 대한 언급입니다. 여러분, 저주는 뭐냐? 제가 이거는 뭐 본문을 한 2, 3일씩 터울을 두고 제가 묵상을 합니다. 여유 있게 묵상을 하면서 계속 묵상을 하는데 어제는 하루 종일 이 27장과 28장을 상당히 재미있게 제가 묵상을 했어요. 아멘도 다시 정립을 좀 하고 세워질 두 개의 돌도 다시 정리를 하면서 28장으로 넘어오니까 이게 저주가 계속되는 이야기를 해요. 이 저주에 대해서. 저주는 뭐냐? 저주는 뭐냐? 저를 주는 거예요. 저를 매기는 거예요. 자기를 주는 거예요. 이 저주라는 게 뭐냐? 아니, 여러분, 이게 사전적으로는 그렇게 안 나와 있어요. 저주라는 말은 저를 주는 거예요. 주님께 드리는 게 아니라 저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주가 자기를 주고 자기를 매기는 거예요. 그게 뭐냐 하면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자기의 어떠함에 집중하는 존재들이 결국 뭐가 되어버리느냐 하면 바로 이 저주를 받는 존재가 된다는 거예요. 이게 악을 행하는 존재로 이야기하거든요. 저주받을 자들은 악을 행하는데 선악과로 올라갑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어떠하심은 창세기부터 나오는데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집중하지 않고 나의 어떠함에 집중을 하면서 순간 그 유혹에 넘어가 어떻게 되죠? 선악과를 따먹습니다. 그러면 선악과 따먹을 때 사단이 뭐라고 유혹했습니까? 뱀이? 이거 먹으면 네 눈이 밝아져서 무엇가 옳고 그른지를 네가 판단할 수 있다는 게, 그러니까 너의 어떠함에 집중하라는 얘기인 거예요. 거기 넘어간 거예요. 그게 바로 저주예요.
그게 악이라는 겁니다. 그 악의 결론이 뭐냐? 저주예요. 28장을 읽어보면 너희가 악을 행하여, 28장 20절, 네가 악을 행하여 그를 잊음으로, 잘 보세요. 네가 악을 행하여 너의 어떠함은 드러나고 하나님은 잊어버리고 그의 어떠함은 소멸시키고 잊어버림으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여호와께서 저주와 혼란과 책망을 내리사 망하며 속히 파멸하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뭘 어떻게 해서 얻고 뭘 잘못해서 망하는 개념의 복과 저주가 아니라 복과 저주는 정확하게 정리가 끝내버려요. 복이 뭐냐? 뭘 어떻게 해서 얻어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어떠하심이 집중하는 존재들에게 이미 주어진 바가 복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잘 보십시오. 제가 지금까지 주로 하나님의 어떠하심 이야기하면서 첫 번째 핵심 사실은 하나님의 어떠하심은 나에게 능력이 된다 그랬어요. 그렇죠? 두 번째 정리합니다. 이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어떠하심은 그냥 하나님이 어떠하시다라는 사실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어떠하심은 그 사람에게 복이에요. 복. 하나님의 어떠하심 자체가 내게 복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하나님의 어떠하신 존재라는 걸 알고 있는 것 자체가 복이에요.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경험하는 것 자체가 복이에요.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인정하는 것 자체가 복이에요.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믿는 것 자체가 복이에요. 오해하거나 착각하지 마십시오. 뭐가 좋아지고 풍성해지고 많아지고 누리게 되는 걸 복이라고 하지 않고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집중하고 있는 그 상태가 바로 복인 거예요. 아니, 하나님의 어떠하심 자체가 우리에게 복이에요. 그러나 나의 어떠함에 치중하는 순간 그게 저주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복과 저주를 정확하게 선별하며 구별하고 있습니다. 28장은 그걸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미 저주예요. 뭐예요? 내가 어떻고 내가 어떻고 나의 어떠함으로 피력되는 삶들이 있죠. 바로 그게 이미 저주받은 존재. 따라서 목사도 저주를 받을 수 있어요. 교회 안에 아무리 은혜스러운 직분들인 장로가 세워지고 권사가 세워지고 집사가 세워지더라도 그들은 저주받은 장로, 저주받은 권사, 저주받은 집사가 될 수 있어요. 저주받은 목사가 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저주받는 교회가 될 수도 있어요. 요 관점으로요. 27장과 28장의 관점. 뭐예요? 하나님의 어떠하심이 아니라 자기의 어떠하심에 연연하여 거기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바로 그들이, 그것이 자신의 어떠함의 결론은 악입니다. 그 악이 결국 무엇을 가지고 오느냐? 저주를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 상태, 그 컨디션이 곧 저주인 거예요. 하나님의 어떠하심 그 자체가 복이에요. 여러분, 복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집중하시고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더욱더 풍성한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따라서 보십시오. 이제 말씀의 돌, 제단의 돌, 말씀과 제사 곧 말씀과 예배를 세워 하나님의 어떠하심, 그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아멘 함으로 복된 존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걸 뒤집은 게 저주라는 얘기였죠. 말씀, 제단, 아멘이 아닌 자신의 어떠함에 계속 집중하여 자신의 어떠함을 채우기 위하여 아까는 돌을 세웠죠. 제단 쌓았죠. 그런데 다른 돌을 세웁니다. 다른 돌이 뭐죠? 새긴 우상을 세우는 자들. 그들이 저주를 받는 존재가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잊지 마십시오. 말씀의 돌, 제단의 돌, 아멘의 삶. 그리고 하나님의 어떠하심이 우리에겐 곧 복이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어떠하심이 내게 능력이며 내게 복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인생에서 사건, 사고, 상황들, 처지가 여럿이지만 그 속에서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어떠하심이 드러날 때 되리어 그것은 하나님의 복, 하나님의 어떠하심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요거 제가 시간이 나면 나중에 특강을 해야 되겠지만 이걸 증명한 사람이 바로 욥입니다. 욥. 욥은 자신의 고통 속에서 자신의 어떠함을 드러낸 존재가 아니라 욥기 마지막을 가보십시오. 하나님이 옳다라는 걸 드러낸 사람이에요. 그 사람의 고통을 통해서 자신의 고통과 아픔과 죽기 직전까지의 위기를 통해서 욥이 옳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옳다라는 걸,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걸 드러낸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그가 어떻게 되죠? 마지막에 갑절의 복을 받게 되죠. 이건 그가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어떠하심이 갑절로 드러난 거예요. 이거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따라서 세 명, 빌닷, 엘리바스, 빌닷, 소발이 엉뚱한 소리 했었던 바로 그때, 그 속에서 그 가운데에서 아닌데, 아닌데, 이게 하나님이 이러실 리가 없는데 라고 집중했던 바로 그가 나중엔 어떻게 됐죠? 친구들 사이에서는 하나님이 욥이 옳았다라고 인정해 주셨잖아요. 셋이 틀렸다, 욥이 옳았다, 욥에게 가서 대신 빌어달라고 기도해 라고 이야기를 해요. 친구들한테. 그게 바로 누구냐? 예수예요.
그래서 그가 옳은 겁니다. 그럼 뭔 얘기입니까? 욥이 옳았다? 그러면 그의 고난이 옳았다라는 얘기. 그럼 그 고난은요? 맞습니다. 그 고난이 옳았다라는 얘기, 그 고난을 통하여 뭐가 됐죠? 예, 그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의 어떠하심이 드러난 거예요. 그래서 그 고난이 옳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의 고난이 옳은 거예요. 예수가 옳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 당하는 고난은 받아내야 돼요. 채워야 됩니다. 참여해야 됩니다. 이게 정리 안 되면 계속 신앙생활은 오리무중됩니다. 고난을 거두어 가시는 게 아니라 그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의 옳음이 증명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이에요. 그리고 그의 삶은 그 이전의 삶의 갑절의 복을 누리게 됐다라는 사실을 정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정확하게 말씀의 돌, 제단의 돌, 아멘의 삶이요. 그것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집중하는 자의 삶이 곧 복이요. 나의 어떠함을 집중하여 사는 삶의 결론 저주다라는 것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절대 저주의 대상이 아니라 복의 대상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를 위하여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어떠하심이 이미 우리에겐 복입니다. 이를 집중하시는 한날 인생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오늘 말씀대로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집중하는 복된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의 이름을 한번 부르시고 함께 소리내어 말씀의 돌, 제단의 돌, 아멘의 삶, 하나님의 어떠하심의 복 누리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